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인생의 황혼이 깃들어서 이 땅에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아멘. 아름다운 삶이란 무엇일까요? 오늘 첫 번째는 사명을 잘 감당하라입니다. 이십팔 절을 볼까요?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역사를 보면 어떤 왕은 성군, 나라를 아주 잘 다스린 왕이라고 평가되지만 어떤 왕은 폭군, 나라를 아주 잘못 다스린 왕이라고 평가합니다. 왕이 되는 기회가 찾아왔을 때 나라를 아주 잘 다스려서 백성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똑같이 왕이 되어도 백성이 행복하게 사는 건 뒷전이고 뒷공무니로 재산을 모으거나 명예를 얻는데 한눈을 팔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개발도상국의 독재자들을 보면 국민은 가난에 허덕이는데 본인은 떵떵거리며 호화롭게 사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겉으로는 다 백성을 위한 것이다 하지만 권력을 차지해서 자기를 위해 쓰는 것이죠. 정말로 왕이 나라를 잘 다스려서 백성들이 행복하다면 백성들은 번성할 것입니다. 삶이 안정되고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으니까 자녀를 많이 낳을 것입니다. 또 다른 나라에서도 이 나라 백성이 되기 위해 사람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나라를 잘 다스리는데 열정을 쏟지 않고 백성들이 불행하다면 자녀를 적게 낳을 것입니다. 백성들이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 다른 나라로 뿔뿔이 흩어지고 말 것입니다. 단순하게 재란할 수는 없는 문제이지만 우리나라의 출생률이 거의 꼴찌라고 하죠. 하나님은 인류로 하여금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는데 말입니다. 위정자들은 이것을 수치로 느껴야 합니다. 사명을 다하지 못한 것으로 알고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왕이 아닌데 이 말씀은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이 말씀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정하신 원리대로 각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영예로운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일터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내가 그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께서 정하신 원리대로 사명을 가장 잘 감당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하는 모든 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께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라는 칭찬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맡겨주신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지혜, 힘과 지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두 번째는 감정을 잘 다스려라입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화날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될 때 화를 내게 되죠. 자녀 문제가 내 마음대로 안 될 때, 부부간의 갈등이 내 마음대로 안 될 때, 직장에서 내 마음대로 안 될 때 화를 냅니다. 억울한 일이 생겼을 때 화를 내기도 합니다. 뭔가 내 생각 같지 않은 것이죠. 어, 내 생각을 관철시켜 보려고 화를 내기도 하고, 어, 내 마음대로 안 될 때, 내 생각대로 안 될 때 상대방을 아프게 하려고, 다치게 하려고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화를 냈다가 나중에 괜히 후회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성미가 급해서 화를 잘 내는 사람은 충동에 따라 그럴 때가 많죠. 그래서 상황을 파악하거나 결과를 예측한 것이 틀릴 때가 있습니다. 또는 나중에 돌아보면 그렇게 화를 낼 일은 아니었는데 화를 내서 후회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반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다고 하는데, 왜냐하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은 하나님을 닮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최후의 심판장이신 하나님도 우리 죄와 불의와 부족함을 참아주시는데 왜 우리가 나서서 설레발입니까? 복수하는 것과 심판을 하나님께 기도로 맡깁시다. 한편 삼십 절은 우리가 나쁜 감정을 품는 것이 내 자신에게도 나쁜 영향을 끼친다고 말씀합니다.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마음의 내적인 평화와 고요함이 있을 때 온몸에 생기가 돕니다. 하지만 질투심을 품을 때 뼈까지 녹게 됩니다. 뼈는 인간의 가장 강한 부분이죠. 그런데 그 가장 강한 부분까지도 치명적으로 상하게 됩니다. 영혼과 육체의 건강 모두 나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내적인 평화를 해치는 어려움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기도로 하나님께 내 모든 어려움을 솔직히 내어놓읍시다. 내가 시기하고 질투하고 남과 자꾸만 비교하는 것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내 인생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음을 신뢰할 수 있도록 날 변화시켜달라고 기도합시다. 오늘 세 번째는 약자를 잘 사랑하라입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여기서 가, 가난한 사람은 오늘날로 따지면 아무래도 고용주가 아닌, 어, 근로자에 해당하겠죠. 또는 임대인보다는 임차인에 해당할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을 학대한다는 것은 착취한다는 뜻이고, 어, 잔악하게 대한다는 뜻입니다. 마땅히 지켜야 할 선을 넘어서 노동을 요구하고 박한 대가를 지불하고 또 세를 받는 것이죠. 이런, 어, 가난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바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직결된다고 합니다. 근로자, 임차인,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분들을 착취하는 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내가 해야 할 의무를 넘어서 궁핍에 빠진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은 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믿는 신앙의 행위라고 말씀합니다. 경건은 예배를 잘 드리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사회생활에서 약자를 잘 돌보는 데까지 이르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가 맡은 일을 어떻게 감당하고 어떤 감정을 품고 약자와 어떤 관계를 맺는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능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 기도로 맡깁시다. 오늘 하루를 아름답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일, 감정, 관계가 모두 아름다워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해서 악한 감정을 품느라 남에게 불의를 행해서 후회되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후회되는 과거에 발목 잡혀서 살지 말게 하시고 새로운 열정을 주셔서 새로운 삶을 잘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으로 맡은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필요한 힘과 지혜를 주시고 아름다운 감정을 주시고 아름다운 관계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일과 감정의 문제와 관계를 다 하나님께 맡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이 모든 것이 아름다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가지고 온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 기도에 성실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